예, 무지 유명한 거죠. 기명유신이라고. 기명유신. 어, 새로운 거죠. 기존의 질서를 바꿔서 새롭게 만들다 하는 뜻을 가진 게 유신입니다. 어, 일본에서 천팔백육십팔 년에 명치, 메이지 유신이 일어났고, 우리나라에서는 천구백칠십이 년에 시월 유신이 있었죠. 유신. 예. 하여튼 어, 우리 박정희 대통령이 유신이란 말을 그렇게 왜 이렇게 쉽게 쓸 수 있느냐. 예. 그 가장 존귀하옵신, 예, 명치, 예, 그 천하 속에 있었던 분이라 그냥 명치, 그냥 쉽게 받아들이는 거예요, 유신을. 자, 그런데 어, 우리나라에서 유신이란 말을 가장 많이 쓰는 분은 누구냐? 공교롭게도 세종대왕과 정조대왕이에요. 그럼 왜 그 사람들이 유신이란 말 썼까? 아마 세종대왕께서는 즉위할 때 유신을 말 썼어요. 나는 이제 유신하겠다. 왜냐면 기존의 질서를 이제 내 때 와서 새롭게 바꾸겠다. 아마 정조임금도 그런 의미에서 유신이란 말 썼을 거예요. 그러니까 유신이라는 건 뭐냐면 기존의 혁명을 통해서 얻어진 왕조를 바꾸지 아니하고 그 안에 무너진 질서나 퇴폐한 질서를 다시 혁신하겠다 할 때 유신이란 말 쓴다는 거죠. 네. 그래서 원래 시경에서 나온 말이에요. 이게 시경. 시경에서 가장 유명한 말입니다. 왜냐하면 시, 시경에서 제일 핵심적인 인물은 문왕이거든요. 그래서 문왕은 이제 시경에 여러 편이 있어요. 예, 그래서 이제 편 중에 대하, 대하는 이제 주로 궁중에 그 제사에 쓰던 거, 그래서 아악이라고도 부르죠. 그래서 우리 조선음악은 소악이라고 불렀다. <laughs> 중국음은 아악이고, 참 말도 안 되지만. 예.
서각, 서각이요?
예, 우리나라 전통 가락은 소각, 속, 그냥 민간에서 있는 거. 그리고 그냥 향악이라고 했죠.
향, 향악은 아니고 향악.
향악이 소악이고, 예, 악은 종묘. 그게. 그래서 아짜라는 게 그런 뜻인데, 시경 대하편, 대하의 문왕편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주수구방이고, 그리고 기명유신. 그러니까 주나라는 비록 오래된 나라, 새롭게 생긴 나라가 아니죠. 왜냐하면 상나라에 속한 제후국이었으니까. 주나라는 비록 오래된 나라이지만 그 천명을, 그 천명을 새로 하늘로부터 받아서 새롭게 하였다. 예. 그러니까 상나라를 무너뜨리고 새로운 주나라를 세웠다는 거죠. 문왕께서. 사실은 그 아들이 세웠지만, 아들이 세웠지만, 그래서 여기서 처음으로 유신이라는 말을 쓰는 거죠. 그래서 유신이라는 것은 어, 기존에 조상이 세운 천명을 부정하지 아니하고, 부정하지 아니하고 그 전에 천명을 부정하는 거죠. 그래서 새롭게 그 천명을 하다 해서 유신이라는 말 쓰게 됩니다.
유신이란 말. 자, 그러면 예, 제가 이 어, 조선에서 썼던 것 중에 어, 천칠백칠십칠 년에 조선왕조실록 천칠백칠십칠 년이면 정조대왕이죠.
네.
십칠 년에 뭐라고 했냐면요. 함흥유신이란 말 써요. 함흥유신. 뭐겠어요? 우리 태조께서 함흥에서 새로운 천명으로 나라를 혁신하다.
아, 아, 아.
때 함흥유신이라는 말 쓰, 그때 나오는 거예요, 벌써. 네, 유신이라는 말 많이 썼죠. 함흥유신. 네. 네. 그래서 이런 말을 합니다. 어, 또 정조실록 천칠백칠십팔 년 기록에 어, 천도는 만물을 발육하는 계절에 이르렀고 왕정은 유신의 기회에 이르렀다. 정조대왕이 이제 즉위하고 이 년 후에 어, 내가 드디어 유신을 할 기회가 왔다. 그때 또 유신이라는 말 써요. 그러니까 함흥 유신했고 세종도 유신했고 정조도 유신하겠다는 거죠. 그래서 유신이란 말이 그렇게 쓰고 있다는 거. 예. 요 정도만 해도 뭐 특별하게 제가 이제 이것은 어, 원문으로 다 올려드릴 테니까 유신. 그러면 유신보다 더 무서운 거냐? 그건 혁명이죠.
음,
혁명. 혁명이란 뭐냐면 천명을, 천명을 새긴 가죽을 바꾸다는 뜻이에요. 바꾸다. 이렇게. 그러면 도대체 혁명이라는 게 엄청나게 무서운 건데 왜 하필이면 가죽이냐 이거죠. 어, 천하의 중국의 모든 문자학자도 이거 해석을 안 하려고 하죠. 왜냐면 여기에는 토템이라는 것을 전제를 해야 돼요. 근데 이게 아마 황제, 중국도 황제 헌원이니까 황제 헌원도 곰 토템을 가진 족이에요. 유흥신이니까 곰 토템을. 그러면 예전에는 이제 자기가 토템을 하면 그 토템을 새긴 가죽에다 그걸 새겨서 뒤에다 놨을 거예요. 그런데 이제 새로운, 예, 그 왕이 들었으면 그 이전에 토템을 어떻게 해? 내리고 내 새 토템을 걸겠죠. 그러니까 예전에는 곰 가죽이 있었는데 호랑이 가죽으로 바뀌거나 가죽을 바꾼다는 의미죠. 그러니까 당연히 혁명이죠. 그런데 개혁은 뭐냐? 개혁은, 개혁은 가죽을 바꾸는 게 아니라 가죽을 고치다는 거예요. 가죽을 고치다. 이 개자는 바꾸는 게 아니고 고치다. 아, 뭐냐? 자, 자 같은 곰족인데, 같은 곰족인데 여기 백곰 있고 흑곰 있고 붉은 곰 있고 반달곰 있어요. 같은 곰족이야. 그런데 앞으로 우리는 불곰의 용맹이나 이거 하지 말고 끈질긴 반달곰으로 바꾸자. 그러면 가죽은 똑같은 곰이지만 가죽의 형태만 바꾸는 거죠.
음,
그러니까 뭐냐면 내가 왕조를 바꾸면 혁명이고 왕조 내에서 뭔가 그 잘못된 제도나 정치를 바꾸면 개혁에 속한 거죠. 그러니까 개혁은 전체를 바꾸는 게 아니라 그 안에서 내용을 바꾸는 거고 혁명은 전체를 바꾸는 거죠. 그래서 혁명과 유신이 있고 반면에 개혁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서로 비슷한데 약간의 그 어감이 있다 정도로만 이렇게.
네.
그래서 어 어떻게 보면 혁명이 가장 많이 바꾸는 거고 개혁이 그만큼 바꾸는 거고, 그리고 유신은 예를 들어서 지금 지지율이 떨어졌다. 그럼 뭔가 반전을 해야 되잖아요. 그때 새로운 것을 우리의 정책 기조를 바꾸겠으면 유신인 거예요. 유신. 유신. 그런데 내가 공약한 것을 싹 바꿨다. 그러면 개혁. 개혁이죠. 그리고 전 같은 그, 그 당에서 새로운 당으로 가면 혁명인 거죠. 혁명, 개혁, 유신. 이렇게만 비교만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 요거가 관계는 없고 항상 이제 우리가 권력을 가질 때 이건 국가를 바꾸는 거고, 국가를. 국가를 바꾸는 거고, 권력을 바꾸는 것은 세 가지밖에 없어요. 세습, 찬탈, 선양 이런 식으로. 이 세 가지는 따로 배울 겁니다. 세습, 세습, 찬탈, 선양. 그래서 세습은 혈연적으로 주는 거니까 가장 무난한 권력 계승 방식. 그렇잖아요. 아버지가 아들을 주고 손, 손자한테 주고 막 이러니까 형제한테 주는 거니까 같은 혈육 내에서 왕위를 주는 게 세습이죠. 근데 찬탈은 뺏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니까 찬탈은 되게 그 나쁜 의미를 항상 받아들여요. 그래서 이성계도 고려 왕조를 찬탈했잖아요. 아, 찬탈했잖아요. 왕건도 궁의 권력을 찬탈한 거죠. 뺏은 거죠. 힘으로. 근데 찬탈이라는 것이 후대에 기록되는 걸 제일 싫어하죠. 그럼 방법이 뭐냐? 나는 뺏고 싶지 않았는데 저 사람이 덕이 없어서 저 사람이 자꾸만 가지라고 하니 나는 세 번 안 한다고. 안 합니다. 안 합니다. 안 합니다 했는데 그 주려고 한 사람이 그럼 제가 계속 해도 될까요? 하면 그 사람 다음날 쟁반에 모가지가 있는 거죠. 그때는 옷하고 옥새를 빨리 저분한테 주고 자기는 떠나야지. 궁을 빨리 밖으로. 그게 공양왕이잖아요. 그래서 후대에 공손하게 양위했다 그래서 공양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덕망 있는 자에게 왕위를 주는 건 선양이라고 그래요. 선양. 그래서 역대 중국이나 우리나라의 역대 왕들이 전부 찬탈을 했지만, 그러니까 혁명이지만 찬탈이죠. 왜냐면 졌으면 역적이잖아. 이겼기 때문에 혁명이 됐죠. 그리고 전 왕조한테 내가 강제를 뺏을 수는 없잖아요. 혁명을 했는데. 그럼 혁명하면 나라를 두 개로 쪼개서 너는 조선, 아니 너는 고려, 나는 한양 쪽은 내가 조선을 하겠다 그러면 혁명했고 찬탈 아니죠. 그냥. 그런데 고려를 먹여야 되잖아요. 남쪽까지. 그래서 혁명해서 내가 내, 나, 내 나라를 세우면 아무런 문제가 없어요. 찬탈이 아니니까. 그건 혁명이니까. 찬탈을 해야 되니까 이게 좀 부끄러운 거예요. 그래서 맨날 그 있잖아요. 공양의 옆에 칼 든 놈이 가서 칼로 맨날 때리잖아. 아, 이거 말도 안 들어. 이거 말도 안 들어. 이렇게. 그 다음에 멍청한 공양이 그냥 있으면 다음날 목이 이렇게 되니까 재빨리, 아, 나는 지금 덕이 없어서. 그래서 이성계한테 세 번 가자 했더니 이성계가 세 번 꺼이꺼이 울었다고 하잖아요. 속으로 울면서, 아, 자식 좀 빨리 더 울 걸, 이렇게. 예. 그리고 나서 이제, 예, 곧 오는 칠월, 아이고, 지났구나. 칠월 십칠일 날 드디어 왕위를, 예, 양보하고, 예, 가신 거죠. 그리고 나서 접시물에, 예, 코를 박았는데 머리가 무거워서, 예, 돌아가셨죠. 예, 거기 공양 능 가면 그 조그만 연못에 물에 빠져 돌아가셨다고 하니까 <laughs> 그거 뭐겠어요. 그냥 확 이렇게. 자, 그래서 선양이라는 것이 예전에 덕 있는 군주가, 어? 이제 자기가 죽으면 그 멍청한 아들이나 형제들을 주지 아니하고 전국에 덕망인 사람을 천거하거나 추천을 받아서 그에게 왕위를 줘서 가장 이상적인 군주사. 그래서 요임금, 순임금, 우임금이 다 선양이라는 방식으로. 그 이후부터 이제 세습을 하거나 찬탈을 하면서 특히 왕위를 뺏은 자들은 세상의 눈이 무서워서 늘 선양의 방식으로 선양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재밌는 게요, 이 선이란 말 자체가 하늘에 제사 지낼 선이에요. 되게 재밌잖아요. 그런데 더 웃긴 것은 이, 이것이 옛 발음은 견이나 편이라고 했거든요. 근데 우리나라 왕이 편이잖아요. 단군할 때 편. 그 다음에 어, 이 중국인들이 이 흉노의 왕을 단간, 편칸이라는 걸 정말 싫어했어요. 왜? 자기들 알거든. 이 선이라는 게 하늘에서 명령을 받아서 왕이 됐다니까. 그래서 이걸 어떻게 했냐? 발음을 바꿔버렸어. 편을 선으로, 그리고 간을 여기다가 살짝 올려가지고 우라고. 선우라고 부른 거예요. 흉노의 왕후는 선우다. 선우 해가지고 나오니까 뭐 최민 해서 지랄 발광을 하죠. 이게 뜻을. 근데 중국에 양심 있는 사람이 있어요. 흉노사를 전공한 임간이라는 사람이 처음으로 이것은 북방민족의 왕호인 천칸, 편칸에서 왔다. 그래서 이것은 단이다. 이건 간이다. 이렇게 유추한다면, 이건 이제 그 사람의 정식 논문이니까, 그리고 흉노학으로 북경대에서 박사학위를 받은 사람이에요. 이렇게 무지 명한 사람이죠. 임간이라고. 저도 이분 책은 다 갖고 있는데, 논문도 다 가졌고. 근데 선양이라고 하면 딱 뜻이 나오잖아요. 하늘로부터 왕위를 양보라는 뜻이잖아요. 넘기라는 뜻, 선양. 이 뜻에 다 있다는 선양에. 선하고 양자는 이렇게 씁니다.
그래서 선양이란 뭐냐면 이런 거예요. 양이라는 건 뭐냐면 하늘에 내가 저 땅을 주겠다는 것을 말하는 걸 양이라고 그래. 그래서 원래 이 양자는 어떤 사람이 그러더니 이게 무슨 땅이냐고. 하늘로부터 받은 땅이에요. 이거 토양이란 말 쓰고 있거든요, 지금도. 네. 그러니까 제가 한자를 하면서 왜 역사와 인문을 같이 해야 되냐면 그 역사를 알아야지 이런 의미를 알는 거죠. 그러니까 뜻이 같으면 항상 여기에 부수나 이런 것들은 다 뜻이 같이 간다 그랬잖아요. 근데 우리 평양도, 그래서 우리 평양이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양. 이, 여기서 나온 말이죠. 그래서 이 선양이라는 것은 어, 이 땅을 하늘에 구하고 이 땅을 저 사람한테 넘기겠습니다 정도로 받아들이는 것 같아요. 선양.
그 흑독자 같은 말이에요, 지금.
예, 흑도자나 말씀한자나 예, 같은 의미로 써요.
말씀하고.
항상. 그래서 양보하다는 게, 양보하다는 게 뭐냐면 내가 가진 권력, 권력이나 힘을 준다는 거예요. 저분한테. 너 이거 가져라고. 말로. 말로. 그냥 가져라. 그냥. 자, 그러면 선양이란 말도 금방 뜻이 나오겠죠. 이렇게 해서 예, 유신이란 말, 예, 그리고 개혁이란 말, 혁명이란 말, 그리고 나중에 이제 세습, 찬탈, 선양. 왜냐면 우리가 이제 고무, 이 고전학당을 한다는 것은 결국에 시경, 서경, 역경에서 벗어나지 못해요. 그럼 매일 이제 만나는 게 아마 요순우탕. 예, 예, 이순신도 다 요순우탕에서 벗어나지 못했잖아요. 예, 지금 한산을 하는데. 예, 그래서 어, 좀 하다 보면 서로 이제 겹치면서 네트워크가 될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오늘은 여기 두 번째까지, 그래서 유신까지 예, 하고 일 강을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